안녕하세요. 머리 자르러 왔습니다. 원장님 인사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윤영신입니다.
네, 저의 전속 헤어 디자이너시자 우리 신인 가수입니다. 2021년을 빛낼
<laughs>
그땐 그랬지. 좀 짤막하게 해주세요.
노래?
그땐 그랬지. <laughs> 내가 그랬지. 네, 이런 노래고요. 네, 이거 이 친구하고 좀 닮지 않았나요?
음.
원장님이 요 노트 9을 쓰고 계신데 이걸로 유튜브 지금 하셔서 이제 구독자 지금 100명 넘으셨죠?
네. 180, 173명?
네.
응.
근데 윤영신 TV라고 그냥 간단하게 했다가 지금 머리하러 왔다가 우리 누나랑 상의했는데 너무 밋밋하다고, 그죠?
음. 네.
앞에 뭘 붙이자고.
음.
가수니까 가수 붙여야 되고, 그리고 미녀 가수 이러니까 너무 식상해서 저희가 논의한 끝에 비만 가수라고 했는데 여러분 어떻게 괜찮은지 모르겠어요.
음. <laughs>
왜냐면 우리 누나가 다이어트, 그죠? 지금 복장도 보면은 우리 미용실에서 손님 없을 때 계속 그 우리 추민수 원장님 그 영상 보시면서 그분 구독자 50만 명인가요?
네. 운동복. 운동. 네. 추언니 운동.
60만 명인가요?
정확한 인원을 알 수는 없는데 굉장히 많아요.
그분한테 직접 사사 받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살을 안 뺄래 안 뺄 수가 없고.
맞아요.
원장님 그 비포 사진 좀 줘보세요.
아, 좀 창피하긴 하는데 그래도 이거는 그 정창영 사진 작가님이 찍어주신.
네. 네, 완전히 호빵 같아.
네, 근데 이 사진이 그 사진전에 웃는 얼굴 사진전에 여러 번 출품됐었고요.
네. 네.
한일 교류 사진전에
지금 한일교류 사진전에
네, 한일 교류 사진전에 그 초청됐던 그 걸렸던 사진이에요.
그 한국의 미녀? 네.
네, 네, 네.
자연스러워서 그런가 봐요. 네.
일본 쪽에서.
어쨌든 여기 지금 볼살이 엄청 빵빵한데 지금 우리 턱이 있어요.
네. 네, 화장 안 해도 지금 네.
허리도 있고.
허리 이렇게 해서 S 라인이 보이나요?
진짜 깜짝 깜짝 놀랐어.
뱃살.
안 그래도 저기 글래머러스 하신데 말씀드리는 순간 우리 구독자 700명에 우리
네, 제가 체형이 조금 빨리 와.
780명.
780명. 네, 여기.
운동복 가지고 온 거 보이시죠?
자, 운동복.
운동복. 그래서 컨셉을 제가 그 홍텔레콤 사장님하고 상의를 했는데, 아, 미안, 미안.
아니, 이 소개를 해야지 이분 몰라. 네.
10만 쓰여가지고.
저요? 폰아저씨 채널에 가끔 이렇게 참여하고 있는
네, 제가 좀 저격을 너무 많이 하죠.
이 게스트예요, 우리가.
네.
저를 잘 모르고 폰아저씨를 모르는 사람도 폰아저씨가 제 욕을 하고 다닌다는 건 다 알고 계시더라고요.
살 좀 많이 뺐으면. 우리 저기 윤영신 대표님은 한때 72kg 아니었나?
네. 몇 킬로까지 빼셨어요?
근데 지금 64kg. 그리고 이제 50대로 이제 줄이려고.
맞아요. 맞아요.
근데 뭐 하시는 겁니까?
저는
7, 6, 5.
56인데 49로 가려고.
5kg 감량을 지금 목표로 하고 있어요.
4kg 뺐었거든요. 근데 2kg 쪘어요.
저는 10kg 뺐다가 5kg 다시 쪄서 코로나 때문에 방심해가지고 그래서 다시 다이어트를 지금 시작하고 있는데 2kg, 3kg 남았어요 지금.
저도 구독자를 좀 10만 명 가기 위해서 오늘 결의를 다지려고 삭발까지는 아니더라도 이제 여름을 맞이해서
홍텔레콤 아저씨는 근데 구독자가 몇 명이에요?
저 3만 명.
3만 5천. 근데 우리한테 100명도 안 보내줬어.
아유, 아니 영신님 대표님은 지금 이제 노래만, 아니 그 이은하 가수 아시죠?
그래서 적극적으로 하면 저도 할 수 있어요.
그분 통통했는데 그 이은하 가수님 노래도 부르시고 미소를 띄우며 나를 보낸 그 모습처럼.
나 이은하 가수 좋아해요. 나를 보는 그 모습처럼 커버 영상 한번 해볼.
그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윤태화 씨 노래도 좀, 네네, 그래서
나 윤태화도 좋아해요. 김태현도 좋아하고 윤태화 좋아하고 요즘 그렇게 좋아해요.
노래 좀 많이 좀 불러주세요.
님이요, 정유홍 작곡가님 그 님이요 그거 연습해보고.
임영웅 노래도 많이 불러주시고.
그러니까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그런 거.
여기가 참 노래는 더 잘해.
맞아.
너의 의미.
이은경이 진짜 잘해요.
맞아.
아이유.
아니다, 저기 모든 날 모든 순간
아이유.
네.
아이유.
그거 진짜 잘해. 누나보다 더 잘해.
그러니까 아이유 같아.
아니 노래를 어떻게 그렇게 잘하는 걸 숨기고 계셨어요?
아, 우리 둘이만 심란한 게 아니고 얘도 심란스다.
네, 저 심란하죠. 한심란하죠.
오디션 보고 들어오세요. 저희 멤버로.
어디서 뭐 들어서.
전 가수의 꿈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 지금 윤영신 TV를 비만 가수 윤영신 TV로 바꾸려고 생각 중이에요.
오, 날씬해 보여. 네, 네, 비만 가수.
어때?
왜 비만 가수로 해?
누나 상품 줘봐, 상품.
상품
저 좋은 의견 주시면은 채택이 되면은 누나가 탈모 샴푸 준다고 했어요. 아, 친필 사인 CD. 비만 TV 어때? 비만 가수 윤영신 TV. 그래서 지금 우리가 바꾸려고. 아니, 우리 윤영신 대표, 아니 이은경 대표님, 그 광고 마케팅 전문이시잖아요.
그냥 그 내가 지금
네? 지금 왜 이렇게 그런 안 해줘서 지금 우리끼리 머리 싸매게 만들어.
봐봐, 내가 말할게. 그게 지금은 윤영신 TV인데
했잖아.
네.
그 가수 윤영신 TV 이렇게 하면 밋밋한 것 같아서 비만 가수 윤영신 TV 이렇게 할까 싶은 생각이 들어.
그렇지. 윤영신 하면 너무 이름이 저기. 지금 우리 둘이 머리를 맞대고 나온 결론은 그건데. 네. 그래서 여러분들 더 좋은 의견이 있어서 만약에 채택이 되시면은,
이건 탈모 샴푸, 이거는 탈모 헤어팩, 이거는 에센스예요.
네.
그래서 세 분, 그 댓글 달아주시는 분 세 분한테 선정을 해가지고 사인 CD 하고 해서 이렇게 동봉해서 택배 보내드릴 테니까 좋은 의견 많이 보내주세요.
재작년에 금강가요제에서 대상 받으셔가지고 그때부터 막 연습을 각고의 노력을 더 하셔가지고 가수의 꿈을 이루셨어요.
네, 대상을 받았지. 네.
진짜 멋집니다.
맞아요.
딸이 또 뮤지컬 배우 꿈꾸고 계시고 그리고 네.
네, 네.
우리 여기는 또 다이어트 구독자 1000명 빨리 가라고요. 제가 이제 안 혼내킬게요.
내일 모레 갈 거예요.
아, 네.
여기는 거의 다 됐어요.
사실 저보다 엄청 훌륭한데 내가 너무 많이 혼내켜서 사실 지금 제가 마음에
지금 멀었어요.
아, 아무튼 나 머리 빨리 잘라야 되니까 화이팅해.
미안한 구석이 있어. 빨리 자르자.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우리 폰아저씨를 구독과 시청, 좋아요 해주시고 또 이렇게 두 분도 그렇지만 저한테 휴대폰을 구매해 주시는 분들이 항상 행복하시고 가내 평안하시고 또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예?
새해 인사 같아.
예.
새해 인사.
네, 윤영신 TV 많이 사랑해 주시고 비만 가수 윤영신 TV에 대한 의견 그리고 더 좋은 의견 있으시면은 우리 누나가 이렇게 요즘 공모하고 있는데 좋은 의견 있으신 분들 이렇게 사은품하고 친필 CD 주신답니다. 많이 좀 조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